예쁜 것 같아요.
가족을 찾아 나서면서 시작됩니다. 가장 빛나는 존재는 여덟 마리의 강아지.
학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한 시 이십오 분. 까용. 이 거울이 제일 좋아요. 아침마다 그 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박스가 너무 많아서 버리고. 보이시나요? 저희 지금 박스 상태가 너무 많아요. 오늘 착장. 저는 항상 학원 가기 전에는 노래를 듣고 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노래를 듣고 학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쉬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주리어표. 연습실 도착. 끝.